임플란트를 앞두고 있거나 수술을 마친 분들이 자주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임플란트는 평생 사용할 수 있을까요? 임플란트 수명은 수술 당일이 아니라 그 이후 관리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특히 수술 후 첫 3개월은 임플란트의 장기 안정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를 오래 사용하기 위해 많은 환자들이 실제로 지키는 90일 관리 루틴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임플란트 수명 늘리는 90일 루틴. 임플란트는 심는 순간 끝나는 치료가 아닙니다. 수술 후 약 3개월 동안 임플란트와 잇몸뼈가 단단히 결합하는 과정이 진행됩니다. 이 시기에 염증이 생기거나 과한 힘이 가해지거나 관리가 소홀해지면 겉으로는 괜찮아 보여도 임플란트의 안정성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90일은 회복과 안정화에 집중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수술 후 첫 2주는 회복이 가장 중요한 구간입니다. 이 시기에는 임플란트를 사용한다기보다 보호한다는 개념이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씹는 자극을 최소화하는 것, 입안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 그리고 회복을 방해하는 요소를 피하는 것입니다. 임시 보철이 있어도 자유롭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조심스럽게 사용하는 단계입니다. 흡연과 음주는 회복을 늦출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후 몇 주가 지나면 통증이 줄고 생활이 훨씬 편해집니다. 하지만 이 시기는 방심하기 쉬운 구간이기도 합니다. 딱딱한 음식은 아직 피하고 한쪽으로만 씹는 습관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 임플란트 주변 잇몸에 붓기나 출혈 같은 변화가 있다면 그냥 지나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는 회복이 끝난 시기가 아니라 안정화가 진행 중인 시기입니다. 수술 후 1개월이 지나면 임플란트는 점점 안정적인 구조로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 정기 점검을 통해 교합과 잇몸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씹는 힘을 한쪽에 몰리지 않게 하고 질기거나 단단한 음식은 조심스럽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이갈이나 이악물기 습관이 있다면 추가적인 보호장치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양치뿐 아니라 치간칫솔이나 워터픽 같은 보조 위생 관리도 도움이 됩니다. 이 시기의 관리가 임플란트의 장기 사용 가능성을 크게 좌우합니다. 임플란트 수명을 줄이는 대표적인 습관도 있습니다. 한쪽으로만 씹는 습관, 정기 검진을 건너뛰는 행동, 잇몸 출혈을 방치하는 경우, 그리고 심었으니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임플란트도 자연 치아처럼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구조입니다. 임플란트 수명은 수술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첫 90일의 관리가 앞으로의 10년, 20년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안내받은 관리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고 정기적으로 상태를 확인한다면 임플란트는 오랜 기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는 심는 치료가 아니라 함께 관리해가는 치료입니다. 이 영상이 임플란트를 관리하는 분들께 하나의 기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